어제까지만 해도 합류가 확정적이란 기사가 올라오더니 오늘은 또 가짜뉴스였다는 기사가 올라오고, 이보세요 음바페 선배, 도대체 우리 레알에 오는 겁니까 마는 겁니까?
어차피 이번 여름에 파리와의 계약이 끝난다는 거 알지? 여전히 높은 확률로 레알행이 유력하지만 결정이야 그때 가면 되는 거고, 미리 떠들어봤자 나 음바페만 나쁜 사람이 되는 거 아니겠나? <laughs>
음바페 넌 이미 우리 레알에게도 파리에게도 나쁜 사람이라는 거 몰라? 지난 몇 년간 계속해서 갈듯 말듯 하면서 양팀의 뒤통수를 번갈아가며 때리고 있는데 아무리 선택은 네 자유라지만 구단들의 입장도 고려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레알을 고려해가 계속해서 이적설을 터뜨려주고 있으며 파리를 고려해가 매번 이적설을 부인하고 있는데 이게 고려해주는 거지 어디 뭐 조선해주는 거겠나? <laughs>
고려고 조선이고 신라고 백제고 결국 본인이 갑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행동들이지 않습니까? 선배가 입장을 확실하게 해주셔야 저희도 홀란드로 방향을 바꾸든가 하죠.
레알이 홀랭이를 영입하려거든 천억을 넘어 이천억에 육박하는 이적료가 필요하지 않겠나? 반면에 나 음바페는 주급만 확실하게 보장한다면 천억도 천원도 아닌 공짜라고 공짜! 세계 최고의 선수를 공짜로 데려갈 수 있도록 파리와 재계약을 하고 있지 않는 거야말로 나 음바페가 레알에 해줄 수 있는 최대한의 배려라는 건 몰라?
사실상 말이 공짜지 우리가 너한테 제안한 조건이 연봉 삼백사십억에 계약금 천팔백억이라는 거 알지? 연봉은 둘째치고 구단도 아닌 개인에게 이천억 가까운 계약금을 준다는데도 도대체 뭐 때문에 미지근하게 굴고 있냐는 말이야.
너희가 알고 있을란가 모르겠지만 내 동생 이강인, 우리 이대리가 지금 아시안컵 참가를 위해 자리를 비운 상황이다. 동생은 형을 위해 우승컵을 가져오겠다는데 형은 동생을 저버리고 레알 이적이나 확정지고 있어가 되겠나?
핑계도 참 가지가지입니다. 동료들을 그렇게나 생각하는 양반이라면 지금 당장 재계약에 서명하면 그만이고, 익히 알고 있듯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라면 레알 이적에 동의하면 그만이지 않습니까? 도대체 뭐 때문에, 도대체 뭘 위해서 양팀 모두를 괴롭히고 있냐는 말입니다.
괴롭히는 건 내가 아니라 파리와 레알이지 않겠나? 이적하겠다고 태업을 하는 것도 아니고 리그 득점 단독 선두를 차지하며 명시된 계약 기간을 이행하고 있음에도 재계약 안 한다고 나쁜 놈 취급을 하는 파리나, 아직 이적을 결정한 것도 아닌데 허구한 날 최후 통첩을 날리고 있는 레알이나 도대체 왜 이렇게 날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건지.
하여간 지밖에 모르는 자식 같으니라고 벨링엄이 말했듯 잔류할 거면 재계약, 이적할 거면 합의, 둘 중에 하나를 확실하게 해주는 게 선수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는 거 몰라?
구단들은 틈만 나면 하이제킹에 엠바고까지 걸어가며 선수를 물건 다루듯 하고 있는데 어째서 선수만 투명해야 한다는 거지?
결국 구단들이 있기에 저희가 선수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런 구단을 통해서 돈을 벌고 있지 않습니까? 맹목적인 충성까지는 어렵다 해도 최소한 향후 구단 운영에 피해는 주지 말아야죠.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는 것도 아니고 법을 어긴 것도 아니고 그저 계약이 끝날 때까지 행선지를 고민하겠다는데 그게 그렇게 잘못된 일이야?
뭐 법적으로 문제될 건 없지만 상도덕에 어긋난다고 볼 수 있으며,
여태까지 에프에이로 이적한 선수가 수두룩 빽빽이며 이적 직전에 행선지를 바꾼 선수도 한 트럭을 넘어 관광버스 다섯 대는 된다는 거 몰라? 여지껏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으면서 도대체 왜 나 음바페한테만?
음바페 선배가 어디 보통 선수입니까? 파리에서 선배를 잃게 된다면 사실상 리그 우승조차 힘들어질 테고, 레알에서 선배를 데려올 수 없다면 사실상 갈락티코를 완성할 수 없을 텐데 둘 중 한 팀이라도 확실한 선택을 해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다들 날 나쁜 놈으로 몰아가려는 것 같은데 알고 보면 나 음바페가 가장 착한 사람이라는 거 몰라? 파리에선 받은 만큼 확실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으며 레알을 비롯한 다른 팀들에겐 공짜 영입의 기회를 준비하고 있는데 이거야말로 평화주의자를 넘어 자원봉사자가 따로 없는 행동 아니겠나?
계약 기간을 지키는 것만으로 공정하다는 착각을 하고 있나 본데 축구는 구단과 선수에 앞서 팬들이 있기 때문에 존재할 수 있는 거다.
파리의 팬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레알의 팬들을 초조하게 만들고 다른 팀 팬들에겐 헛바람을 불어넣고 있는 너의 행동이야말로 가장 이기적인 행동이라는 거 몰라? 비닐하우스 너야말로 단단히 착각하고 있나 본데 팬들이 선수에게 가장 바라고 있는 건 재계약보단 원더골, 충성보단 우승이지. 파리 팬들에겐 지금 당장의 득점을, 레알 팬들에겐 가지고 싶은 욕망을, 그리고 다른 팀을 응원하는 전 세계의 모든 팬들에겐 음바페가 우리 팀에 올지도 모른다 라는 희망을 주고 있는데 이런 게 바로 차기 발롱도르 후보가 갖춰야 할 덕목이자 진정한 스타 플레이어의 자질이지 않겠나? <laughs>
현 시점 유럽 최고의 스타 플레이어라 불리는 저의 경우 버밍엄의 강등을 맞고 막대한 이적료를 안겨준 다음 도르트문트로 이적했으며 도르트문트와도 깔끔하게 작별을 한 뒤 레알에 합류했습니다. 맺고 끊음이 확실한 거야말로 스타 플레이어의 기본 소양이라 생각하며
별거숭이 너 같은 놈이 있다면 나 음바페처럼 자유로운 영혼도 있어줘야지. 뛰어난 실력과 외모로 만인의 사랑을 받는 존잘남 벨링엄, 얼굴은 살짝 찌그러졌을지 몰라도 실력만큼은 확실한 너드남 홀란드, 그리고 압도적인 실력에 어디로 튈지 모르는 나쁜 남자 음바페. 차기 발롱도르 후보 삼 인방의 매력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축구가 한층 더 재밌어지는 거 아니겠나? <laughs>
존잘남과 너드남이 인기를 양분하고 있다면 나쁜 남자 너의 인기는 갈수록 줄어들고 있다는 거 몰라? 실력만 놓고 보자면 도무지 깔 수가 없는 선수지만 허구한 날 인성 논란을 만들고 있으니
내가 무슨 호날두 선배도 아니고 고작 이 정도로 인성 타령은 좀 억지 아닌가? 정해진 계약 기간에 따라 최고의 활약을 펼친 다음 법적으로 전혀 문제될 거 없이 공짜로 이적하겠다는 게 뭐 그리 잘못된 일이라고.
그러니까 행선지만이라도 확실하게 해달라는 말입니다. 몇천억이 됐든 공짜가 됐든 결국 우리 팀에 데려올 수 없으면 말짱 도루묵이지 않습니까?
말짱 도루묵이고 말짱 도루마무고 결정권은 나한테 있는 거 아니야? 이 제안 저 제안 들어보고 결정하겠다는 게 도대체 뭐가 문제란 건지. 야 임마 도르마무, 너도 입이 있으면 뭐라고 말 좀 해보라고.
일단 난 도르마무가 아닌 돈나룸마이며 입이 있어도 파페 형이 계속 떠드는 통에 말을 못한 건데.
어찌됐든 너도 이게 진짜 내 잘못이라고 생각해?
뭐 나야 당연히 형이 파리에 남아주길 바라고 했지만 이적을 할 거라면 행선지의 선택은 형의 자유지 않겠어?
다들 들었지? 니들이 날 데려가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언제 갈지부터 어디로 갈지까지 내 마음대로 결정하는데 문제가 하나도 없다고 볼 수 있으며,
하지만 레알에게 보여준 태도에는 문제가 있다고 봐야지. 이적을 앞두고 뒤통수를 치며 재계약을 한 것으로 모자라 지난 몇 년간 갈듯 말듯 애만 태우고 있으니 형도 딱히 잘한 건 없지 않겠어?
이런 게 바로 협상의 기술이라는 거 몰라? 때로는 구단이 아닌 선수가 갑이 될 줄 알아야 선수들의 처우가 개선되는 법이거늘.
어찌됐든 최근 들어 리버풀과 맨유를 넘어 첼시와의 이적설까지 뜨고 있던데 우리라고 마냥 기다리고만 있을 수 없다는 거 알지? 이번이 진짜 마지막 최후 통첩이라는 것 명심하시기 바라며 레알행을 확정짓든 다른 곳으로 이적하든 빠른 시일 내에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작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은 내가 아닌 구단들임에도 끝까지 갑질이구만 참나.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끊임없이 이적설에 시달리는 파리의 대통령 음바페, 정말 저의 미지근한 태도가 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또한 파리를 떠나 새로운 팀으로 이적한다면 어느 팀이 가장 어울릴 거라고 생각하십니까?